꼴밖에 안 남았네. 뒤에 것도 칠 수 있어?
쌤 너무 추워요.
핫팩 남았는데 핫팩 줄까?
어, 네.
칠 수 있어?
지금 해봤자
간단하게 이렇게 칠 수 있어.
금방 따뜻해져요. 뭐야?
열한 시인가요?
다 젖었어.
열한 시에요.
열한 시가 되었어요.
네, 많이 많이 모두 모두 쫄았습니다.
지금부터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핫팩 빠르게 나눔해 주시고요.
네.
자, 이제 예배를 찬양으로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모두 환영합니다.
맞아요. 정말요?
그럼요.
너무 좋아요.
찬양 또 그때랑 똑같은 거 할 건데 오랜만에 해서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몇 번 들어보면서 같이 부를 수 있는 찬양이면 같이 부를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라는 찬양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 한 번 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하. 사랑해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나도 널 사랑하. 한 번 더 사랑해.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나도 널 사랑하. 마지막으로 사랑해 주님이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나도 널 사랑하. 나도 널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다음 찬양은 지금 여기 연습함, 연습하는 거 봤던 친구들 알겠지만 끝없는 사랑이라는 찬양인데, 이것도 뭐 처음 듣는 친구도 있을 거고 아니면 전에 예배도 와가지고 들었을 친구도 있을 텐데, 이것도 똑같이 같이 박수 쳐주면서 부르면 같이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같이 박수 치면서 하늘보다 높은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한 번 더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 끝없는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한 번 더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 주 사랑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 마지막으로 주 사랑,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다음 찬양은 예배합니다라는 찬양인데 이거는 많이 아는 찬양일 것 같아요. 이 찬양 하면서 우리 예배를 드리러 온 걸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주님께 우리 예배 드리러 이 마음을 더욱더 깊게 새겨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게 해드릴 수 있도록 같이 찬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하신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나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한 번 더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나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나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한 번 더 우리 완전하신 나의 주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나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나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우리의 목소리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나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우리 신앙 고백으로 오늘 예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거룩한 공의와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박지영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의 하나님, 가까이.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에게 또 하루를 허락하시고 또 주일을 맞아 중등부 친구들과 모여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저희들 건강과 또 가정을 지켜주심에 주님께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주님 앞에 살고자 하면서도 주여 저희 죄인의 길을 들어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잘 아시기에 저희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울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 저희들을 지켜보아해 주시고 또 지켜봐 주시옵소서.
네.
어, 이 드리는 이 예배 저희가 찬양으로 고백할 때 저희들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네.
저희들 말씀 드릴 때 저희 심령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저희가 들어 합당한 말씀을 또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교제에 주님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 하실 때에 주님 더욱 큰 힘을 얻고 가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저희 나가서 또 살아갈 때에 어, 시험 들지 않게 하시고 매 시험 능히 이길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오늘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시작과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의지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와,
우리 오랜만에 예배드리니까 어때요?
행복해요.
선생님들만 좋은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잘 있었어요?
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저만 그랬나요?
네?
저기 상큼이 신입 친구들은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어둠에 시검스 입고 와가지고 지금 별로 마음이 기쁘지 않아요. <laughs> 네. 그래도 우리, 어, 우리에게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신이랑 하린이랑 친구 생겼어, 너네. 진짜 영혼 없다. 진짜 영혼 없어. 선생님 마상, 마상 입었어. 아, 심장 아파. 우리 새로 우리 동률이가 새로 왔어요. 반가워요. 동률이는 수진이 동생이고요. 소개, 앞에 나와서 소개할 수 있겠어?
그래?
소개 좀 쑥스럽지? 선생님이 셀프 피알 해줄게. 알았지? 우리 동률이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올라가고요. 태권도를, 태권도 유단자예요. 지금 가품이에요. 우리 건우의 이제 후예이자 이제 건, 이제 건우보다 조금 더 잘할지도 몰라. 응. <laughs> 건, 건우 상처받지 마. 네, 장난이고요. 그래서 우리 화성에서 같이 수진이랑 처음 왔어요. 우리 지난주에 우리 뮤지컬 보고 왔거든요. 우리 하린이랑 신이랑 우리 선우는 못 왔었는데 뮤지컬 어땠어요, 건우야?
재밌었어요.
어, 어, 한 바퀴 쉬었는데? <laughs> 조금 길었죠, 뮤지컬이. 근데 어땠어? 괜찮았어? 네. 재밌었어요. 그래서 그때 동률이도 같이 우리 교제를 했었고, 어, 이렇게 우리 밖에 활동을 하면서 재미있게 어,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 신이 할인이 선우는 이번에 못 갔지만 다음에 꼭 같이 가유. 알겠죠? 아, 김신이 곧 끄덕였어. 너 이거 저장해놨어. 네, 우리 어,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 중고등부 우리 단톡방이 있어요. 단톡방 알아. 너네들 디엠하고 페미하는 거 다 알아. 그래도 그 가- 단체 내용 공유하기는 카톡이 제일 편해서 선생님들이 카톡을 이용하는 거니까 어, 창 뜨는 것만 보지 말고, 야, 안 읽씹 얼마나 마음 아픈지 알아? 어? 읽고 읽씹이라도 해줘. 알았지? 어? 조금 차단하면 마음이 아플 것 같고 멀티 프로필까지 용서해줄게. 멀티 프로필까지 용서해줄 테니까 차단은 하지 말아주고요. 알겠죠? 우리 같이 교제하고 우리 소통하는 우리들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지금 선생님이 탕수육을 시키고 있는데 기다려봐. 선생님, 선생님이 삼십 초만 줘. 지금 바로 주문을 할게요. 우리 이거를 같이 우리 먹을 거예요. 몇 명이지? 우리 탕수육이 한, 탕수육 몇 개 하면 될까? 한 네 개 하면 될까? 남기면 안 된다.
남으면 밑에 갖다 드려요.
아, 그치, 맞지. 세 개 한다 그러면. 네, 네, 진짜 세 개 해서 지금 장바구니 담았고 배달팁 사천 원 있네.
와.
<laughs> 포, 포장? 포장 너무 멀어요, 선생님. 어차피 우리 공방 공부하니까 그냥 배달할게요. 네.
선생님 거기 재훈이 거 포함돼 있나요?
너 투표했어?
안 했어.
아니, 사랑해. 어, 빨리 빨리 얘기해. 뭐, 뭐 하실 거예요, 선생님?
네, 저 짜장면 먹을래요.
짜장면이 오케이.
네.
그러면은 탕수육 세 개, 짬뽕 세 개, 탕수육 아홉 개예요. 부족하면 나눠 먹기. 삼 층 결제 십이 만 구천육백 원 했고 주문하고 주문하고 기다려. 이거 하고.
시우 안 오나? 시우 전화해볼까요?
그러게 시우 안 온 친구들 우리 분반 공부하면서 희수, 재훈 선생님 희수 전화해주세요.
야, 야, 눈 메이크업 안 돼. 없어. 눈 메이크업 없어.
메뉴 시켰는데 안 오면은 큰일 난다. 네.
여기 카톡
왜 한 거야?
음. 어, 지금 안 온 친구들 한번 전화해주세요. 우리 준현이도 투표했는데 안 왔네. 그러게요. 네, 우선 다 주문했습니다, 지금.
어디야?
우리 네.
이제 온다고?
분반 공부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우리 동률이랑 수진이는 선생님반에서 같이 교재할 거예요.
쌤 시키셔, 시키신다고요. 밥 시키신다고요, 지금.
우리, 어, 현우 선생님반은 저 뒤로 저 동그라미에서 하고, 그다음에 지영 선생님반 지영 선생님 계신 곳에서 하고, 그다음에 은빈 선생님반은 여기 왼쪽에서 하겠습니다.
잠시만. 빨리 와. 달려와. 아니, 날아와.
우리 다 같이 모여라! 책 가지고 노트 가지고 모여라!
아!
어디 어디 아, 아저씨 한 분 계신데?